하면 되지 뭐. 어디야? 내가 문제지.
올려줘요. 저 밑에는 또 주목이 있군요. 주목.
저 앞에 보고 가야지.
주목나무. 밧줄 이런 거는 하지 말고.
아, 좋은 팁을 알려주시네.
야, 사람들 친, 저기, 뭐, 가족인가 보다.
음, 그래 다 써있잖아.
할아버지, 작은 아버, 작은 아버지, 조카.
음, 음, 저런 거 많이 하더라고.
그래?
음, 저렇게 맞춰갖고, 그 뭐 아들, 뭐 손자, 며느리 뭐 이런 거 다 써가지고 있더라고.
응. 응, 응. 그러니까. 그런 건 저거, 남들 보라 그러는 건가? <laughs> 남들, 보- 아, 저 사람이 조카구나.
혹시 모를까봐 <laughs> 알려주는
자기들 알 텐데. 야, 이래가 저 건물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건가? 그건 아니겠지?
될 것 같아.
야, 아까 커피숍 그거 저기 올라가는데, 야, 이게 산을 하나 더 만들었구나, 이런 생각이 들더라.
음. 음.
건물이 이렇게 높이 있게 만들어가지고.
물,
음.
응? 아, 유튜브에 형 사진이 올라갔네. 아.